이천십구 년 삼월 주곡중학교에 입학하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졸업하는 삼 학년 학생 중 몇몇의 졸업작품으로 북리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감염병 상황으로 인해 중이, 중삼의 시간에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는 못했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배우고 성장하는 것까지 멈춘 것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북리뷰가 우리의 평범하지 않았던 중학교 생활을 함께 돌아보고 또 앞으로 나아가는 짧지만 진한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기말고사가 끝나고 우리가 함께 읽기 시작한 책은 심윤경 작가의 나의 아름다운 정원입니다. 신인 작가였던 심윤경은 이 작품으로 이십 년 전인 이천이 년 제칠 회 한겨레 문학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 책은 천구백칠십칠 년에서 천구백팔십일 년까지 주인공 동구가 겪었던 가족과 주변 인물의 이야기입니다. 서울 종로 인왕산 자락 산동네에 사는 소년 동구에게 여섯 살 어린 여동생이 태어나는 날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동구의 가족은 지독히도 사이가 안 좋은 할머니와 엄마, 그리고 그 사이에서 갈등을 해결하지 못하는 아버지가 있습니다. 동구는 국민학교 삼 학년이 될 때까지 한글을 읽지 못하였습니다. 할머니는 늘 입에 욕을 달고 사는 거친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구의 동생이 태어나는 날 조산원 문 밖에서 할머니가 제발 손자를 낳게 해달라고 기도를 할 때에도 동구는 할머니 입에서 욕설이 튀어나오지 않을까 걱정을 해야 할 정도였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할머니는 남동생이 아니라 여동생이 태어나자 아들이 아니라고 욕을 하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런데 여동생 영주는 이런 할머니까지 예뻐할 정도로 사랑스럽고 총명한 아이로 성장합니다. 국민학교 삼 학년이 될 때까지 한글을 읽지 못하는 동구와 달리 영주는 새 돌이 되기도 전에 스스로 한글을 깨우쳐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삼 학년이 된 동구는 박영은 선생님이 담임이 됩니다. 상냥하고 다정한 박영은 선생님과의 만남은 동구의 삶을 서서히 바꿔놓습니다. 우리는 이 책에서 각자 마음에 드는 부분을 꼽아보았습니다. 이른바 책꽃문입니다. 그 문장이 마음에 와닿았던 이유를 썼고 여러분에게 우리의 목소리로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빨리 해야 돼 동구야, 빨리. 엄마는 자기도 틈나는 대로 반죽을 빚으며 나를 재촉하고 솥에서 김이 무럭무럭 오르는 떡들을 건져내서 꿀 쟁반에 굴리고 팥 고물이나 쑥가루를 입히거나 대추채를 묻혔다. 금세 근사한 삼색 경단이 보기 좋게 쌓였다. 자, 이건 상도네 갖다주고 이건 종태네, 아니 거기는 대추 경단 좀 더 담자. 나는 김이 무럭무럭 오르는 경단들을 보며 입이 쩍 벌어졌다. 엄마가 내 입 안에 팥 경단 하나를 밀어 넣었다. 이거 많이 나눠 먹어야 영주가 잘 큰대. 조심해서 얼른 갔다 와. 또 갈 짓 많으니까.
나는 동구네의 돌잔치 준비를 읽으며 문득 울 어머니와 함께 이웃들에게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주던 기억이 되살아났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 할로윈이나 크리스마스 같은 특별한 날이면 어머니는 케이크와 등갈비 같은 요리를 만들어서 주변에 나누어 주셨다. 어린 마음에 뭐하러 이렇게까지 남을 챙겨야 하나 싶은 생각을 했던 것 같다. 그런데 동구와 동구 엄마의 잔치 준비를 보며 불현듯 우리 어머니와의 기억이 따뜻한 느낌으로 살아나는 것을 보니 다른 사람들을 아끼는 일은 꽤 큰 만족감을 주었나 보다. 물론 동구의 엄마는 지독한 시집살이를 하며 귀하게 얻은 늦둥이 딸의 돌잔치 떡을 몰래 나누어주는 심란한 상황이긴 했지만 초반의 살벌한 가족 분위기를 그나마 누그러뜨려주는 한.
동구를 가만히 보면 아는데 말을 못하는 적도 많은 것 같아. 그러다 보니 자신감도 없어지고. 나의 간지럽고 아픈 부분을 이렇게나 간결하게 짚어준 사람이 내 인생에 또 있었으랴. 공부 못하는 죄를 추궁당하는 것이 아니라 공부 못하는 서러움을 이해받는 것은 생애 처음 있는 일이었다.
박영은 선생님은 자존감이 낮고 글을 읽지도 쓰지도 못하는 동구를 따뜻하게 격려하고 친절하게 가르쳐서 결국 동구의 난독증을 극복할 수 있게 도와준다. 선생님과 동구가 함께 난독증을 극복해가는 그 과정이 소설을 읽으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었다. 나는 이 학년 때 사고를 매우 많이 쳤다. 나조차도 스스로 내가 변할 수 없고 그래서 계속해서 이 길, 즉 문제아의 길을 걸어가야 할 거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삼 학년에 나는 수업에 집중하고 과제를 성실히 내고 시험 공부에 목을 매는 모범생의 길을 걷게 되었다. 가끔 욱하는 성질이 올라올 때도 있었지만 나는 되돌아가지 않고 새로운 길에 적응하였다. 글을 읽지 못하던 동구가 글을 읽게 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박영은 선생님 때문이다. 나에게도 이 책에 나오는 박영은 선생님처럼 나조차도 포기한 나를 끝까지 믿고 이해하고 사랑해준 사람이 있었다. 이 크나큰 이해와 사랑 속에서 마침내 나는 과거의 내 잘못을 인정하고 사죄하며 변할 수 있었다. 공부를 하고 있지만 성적은 오르지 않고 점점 나만 공부를 못하는 것 같이 느껴져 자책하게 될 수 있다. 자신감을 잃고 노력을 멈추게 될 수도 있다. 그리고 동구에게는 박영은 선생님이 있었지만 내 주변에는 그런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 동구의 변화와 나의 변화 모두 결국 우리에게는 사랑이 필요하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사랑으로 인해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다. 내 주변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느끼더라도 우리가 잊고 있는 단 한 사람은 언제나 내 옆에 있다. 바로 나 자신이다. 이기주의자가 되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 그렇다면 우리는 노력할 수 있고 노력의 끝에는 좋은 결과가 언제든 따라올 수 있을 것이라 믿는다. 내달리는 시간 속에서 한 가지 가치만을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아주 나쁜 사람인 것 같아. 삼촌의 단추구멍 눈이 별소리를 다 듣겠다는 듯이 나를 흘끗 쳐다보았다. 선생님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되는 건데 삼촌은 나를 아주 버릇없는 아이라고 생각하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한번 물꼬가 트이자 거센 폭포 같은 말의 물줄기를 제어할 수가 없었다. 삼촌, 나도 선생님에 대해서 이렇게 나쁜 사람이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걸 잘 알아. 하지만 오중근 선생님은 정말 나쁜 사람이야. 우리 반 아이들 모두 그렇게 생각해. 정말, 정말 모두를 너무너무 싫어한다고. 산수 숙제를 해오지 않았다고 해서 자기 겨드랑이 냄새를 맡게 하는 선생님이 세상에 어딨어? 다들 토할 뻔했단 말이야.
소설 속에서 이 장면은 실제로 이상하기 짝이 없는 동구의 사 학년 담임선생님에 대한 이야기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상한 사람이야, 아니 아주 나쁜 사람인 것 같아 라는 부분에서 살짝 빈정이 상하고 말았다. 왜냐하면 나는 평소에 나랑 친하지도 않고 심지어 잘 모르는 아이들로부터 담배를 피우는 양아치일 것 같다는 말을 자주 듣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담배는 입에 대본 적도 없고 더구나 양아치도 아니다. 한 번은 선생님한테 담배를 피운다고 오해를 받아서 갑자기 선생님이 주머니를 뒤지신 적도 있고 내가 담배를 안 피운다고 하면 애들은 다들 담배를 피우게 생겼다면서 놀랐다. 그게 놀랄 일인가? 동구는 사실 맨 처음부터 사 학년 담임선생님을 이상하고 나쁜 사람이라고 판단했던 것은 아니다. 경험이 쌓이고 실제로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참다 참다 이상하다고 외친 것이다. 나는 외모에 대한 선입견으로 마음을 상하는 일이 종종 있다. 내가 나쁘게 한 것도 아닌데 말이다. 고등학교에 가면 또 겪을 수 있는 일이다. 마음을 다치지 않으려고 노력하겠지만 다들 새로운 사람을 만나면 당장 평가하고 싶은 욕구를 절제하고 천천히 알아갔으면 좋겠다.
선배, 내가 선생님이 된 모습은 어떤가요? 네가 학교에서 어떤 모습일지는 모르지. 하지만 이 꼬마가 널 쳐다보는 모습을 보면 짐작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넌 좋은 선생님인 것 같다. 지금 내 원피스를 보면서 못마땅해하고 있지요. 영은이는 아직도 저런 옷차림이구나. 자주색 쿨 원피스에 만원 목걸이라니 하고요.
동구의 사 학년 담임인 오중근 선생님은 아름다운 박영은 선생님이 동구를 아낀다는 것을 알고 박영은 선생님에게 접근하기 위하여 동구를 이용한다. 동구의 공부를 봐준다는 핑계로 박영은 선생님에게 질척거리면서 말을 걸고 동구는 이로 인해 매우 괴로운 학교 생활을 하게 된다. 약수터에서 만난 주리 삼촌은 동구의 이야기를 듣고 학교에 찾아와서 오중근 선생님의 코를 납작하게 해주었다. 학교에서 우연히 박영은 선생님까지 만나게 된 주리 삼촌은 알고 보니 같은 대학교 출신이었고 이를 계기로 박영은 선생님과 주리 삼촌이 둘 다 아는 고시 공부하는 대학 선배를 만나러 가게 된다. 어쩌다 이 자리에 동석하게 된 동구는 박영은 선생님과 대학 선배인 이태혁과의 대화를 듣게 된다. 이태혁은 민주화 운동의 열기가 뜨겁던 시절에 대학 시절부터 보다 열성적으로 학생 운동을 하지 않는다며 박영은 선생님을 눈치 보게 만들었던 인물이다.
교사가 되어 다시 만나던 자리에서 박영은 선생님은 선배에게 자신의 곱게 차려, 차린 옷차림이 여전히 못마땅하지 않냐며 묻는 부분이다. 박영은 선생님이 이토록 불편하고 눈치 보도록 만든 이태혁이 동구의 눈에 아주 나쁜 사람으로 비친다. 나에게 이 부분이 유독 눈에 들어온 이유는 나도 남들 눈치를 많이 보기 때문이다. 중학교 일 학년 때 남들 눈치를 보면서 처음 만난 애들에게 내 첫인상이 어떤지 궁금해했다. 초등학교 때부터 기타를 배웠고 용기를 내어 밴드부에 들어갔지만 역시나 처음에는 눈치를 보느라 긴장을 많이 했다. 하지만 일 학년 첫 공연을 마치고 우리 반에 들어와, 들어가니 다들 공연을 잘했다고 칭찬하고 호응해 주었다. 이런 격려 때문인지 공연을 거듭할수록 점점 잘하게 되었고 스스로 자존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공연을 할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밴드부 친구들과의 좋은 추억이 가득하다. 그런데 만약 이태혁 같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다면 나는 밴드부 활동을 하면서도 계속 눈치를 보았을지 모르겠다. 공연하는 사람들은 환호와 호응에 기댈 수밖에 없으니깐. 내 연주에 대해 빈정거리거나 애정 없는 평가를 해댔다면 밴드부에서 성취감을 느끼지 못했을 것이다. 나는 이제 삼 년 동안의 밴드부 활동으로 쓸데없는 긴장감과 두려움을 갖게, 갖지 않게 되었다. 이제 큰 공연장에서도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겼다. 중국, 주곡중학교의 모든 사람들에게 이태혁 같은 선후배를 만나지 않고 주곡중학교를 졸업할 수 있게 해준 점에 대해 감사한 마음을 전한다.
이 나라의 십팔 년 군부독재가 박정희 일개인의 똥배짱 하나로 유지되겠어? 그 긴 세월 동안 사람들은 독재의 질서에 익숙해졌어. 박정희가 죽고 나서 부모를 잃은 것이나 다름없다고 통곡하는 사람들을 봐. 그들은 민주주의를 원치 않고 있어. 누구든 강력한 권위를 행사하는 독재자에게 자신의 정치적 의지를 의탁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이런 사람들은 민주주의와 맞닥뜨리게 되면 무능하다느니 권위가 없다느니 산만하다느니 하며 불평을 늘어놓게 되지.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 문제라고? 그들도 역사의 수레바퀴 앞에서 저항할 수 없는 거라고? 아니야. 독재에 잘 길들여진 사람들은 또 다른 독재가 자라날 수 있는 가장 비옥한 밑거름이야. 이렇게 기름진 밭에 있는데 독재라는 질긴 덩굴에 왜 성장을 멈추겠어?
이어지는 대학교 앞 술자리에서 곧 전두환의 군사쿠데타가 일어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예견하는 이태혁의 말이다. 당시 배경이 된 일공이육 사건, 일이일이 사태, 그리고 연이은 오일팔까지의 역사적인 상황을 잘 설명하는 부분이라서 눈에 들어왔다. 특히 독재 권력에 짓눌려 신음하던 국민들이 당연히 민주주의를 열망할 것이라는 생각을 부정하고 오히려 독재에 잘 길들여진 사람들은 다시금 독재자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말이 충격적이었다.
선배도 잘 알다시피 나는 겁쟁이예요. 언제나 유보적인 태도 때문에 비판받았지요. 그런 나 자신이 부끄러워서 견딜 수 없었어요. 노동 현장에 겁없이 뛰어드는 동지들을 보면서 그런 용기가 없는 나는 혁명의 그날이 오면 두려움 없이 거리에 서겠노라고 천명할 용기가 없음을 괴로워했지요. 학습 노트에 밤새도록 나는 그날 거리에 서겠다라고 썼던 일도 있어요. 용기 없는 나를 다그치기 위해서요. 하지만 지금 생각하면 내가 그토록 쥐어짜내려 했던 용기는 혁명의 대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동지들에 대한 의리를 지키기 위한 것이었어요. 결국 나는 눈치를 보고 있었던 거죠. 나는 지망하던 중학교에 떨어져 주곡중에 오게 되었다. 그 당시에는 정말 모든 것이 원망스럽기만 했으나 지금은 좋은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만나 만족스러운 학교 생활을 하는 중이다. 돌이켜보면 처음부터 좋았던 것은 아니고 일 학년 때는 소설 속 박영은 선생님처럼 주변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내 생각과 의견을 쉽사리 얘기하지 못했다. 아마도 애써 용기 내어 일구어낸 관계를 잃게 될까 걱정했던 것 같다. 삼 년이 다 지나고 보니 나는 더 이상 눈치 보지 않고 자연스럽게 내 생각과 마음을 표현하고 있다. 용기를 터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 아마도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나를 많이 아끼고 사랑한다는 걸 시간이 흐르면서 의심할 여지 없이 믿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인 것 같다. 숲이 나무 하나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듯 내 용기의 숲 역시 나 혼자 만들어낸 것은 아니다. 그래서 나에겐 너, 너에겐 내가 필요하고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닐까 한다.
영주가 곧잘 따라 부르던 크리스마스 캐럴 소리가 싫어 텔레비전 코드를 뽑아 놓은 채 무덤 속 같이 컴컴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돌이켜 생각하기도 싫은 천구백팔십 년이 간신히 끝난 것만으로 위안을 삼고. 이 장면은 영주가 떠나고 온 가정이 고통스러워하던 때의 동구의 깊은 절망감을 표현하는 부분이다. 유독 컴컴한 크리스마스라는 구절이 눈에 들어온 이유는 아마 자가격리 때문일 것이다. 이 학년 때부터 학교도 제대로 못 나오고 이제 좀 자주 나오나 싶으니 다시 감염자가 늘어나고 심지어 크리스마스를 자가격리로 보내는 불행한 줄거리를 만들어 가고 있다. 아마 우리 학년보다 더 억울한 아이들이 일, 이 학년 후배들일 것 같다. 그래도 우리 일 학년 때라도 학교를 다니긴 했으니까 말이다. 돌이켜 생각하기도 싫다고 말하는 동구의 천구백팔십 년은 끝났다. 그러니까 꼭 끝, 끝은 있는 법이 아닐까 한다. 우리도 곧 코로나 시대를 지나갈 것이고 이 시대가 끝나면 나중에 어떤 소설가의 글 속에 등장하는 극적인 경험을 한 세대로 묘사될 것이라고 희망해 본다.
영주는 우리 식구들 중에 유일하게 애정 표현이 자유롭던 사람이었다. 우리는 그 아이가 벌리는 팔과 그 아이가 내미는 입술에 너무 익숙해져 있어서 그 아이를 통하지 않고는 웃지도 이야기하지도 이해하지도 못하게 길들여져 있었다. 우리 가족들은 마치 신호등이 고장 난 네 갈래 길에 각각 서 있는 당황한 사람들처럼 서로 말을 걸거나 상대방의 마음을 짐작하지 못한 채 우두커니 서로 바라만 보게 되었다. 우리의 소통이 엉키지 않도록 요술 같은 방법으로 누군가는 기다리게 하고 누군가는 직진하게 하고 누군가는 좌회전하도록 지도하였던 우리의 푸른 신호등은 영원히 잠들어 버렸다. 우리는 신호등 없이는 교차로를 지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지 못했다.
음.
영주가 사라진 집에서 동구네 가족들이 겪는 감정의 신호등을 표현한 이 문단은 나에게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불러일으켰다. 영주는 나머지 가족에게 빛과 같은 존재였다. 영주가 없는 집은 불 꺼진 빈집 같아지고 말았다. 소설 말미에 동구네 집에서는 영주와 함께 따뜻한 사랑, 이해 같은 미덕들이 모조리 사라져버리고 미움과 원망, 분노가 가득한 칠흑 같은 어둠의 세계가 돼버렸다. 나는 어쩐 일인지 이 장면에서 우리 집 엄마가 생각났다. 엄마는 우리 가족에게 영주와 같이 빛의 존재다. 외식이나 여행 같은 이벤트뿐만이 아니라 일상의 곳곳에서 엄마가 없다면 우리 가족은 모래알처럼 흩어지고 방황할 것이다. 소설은 영주가 늦둥이로 태어나는 동네 두산에서 시작한다. 그 전에도 동구네 가족들은 살아왔지만 영주가 태어나면서 점차 따뜻한 가족으로 거듭나고 있었다. 소설가가 미워질 정도로 영주의 떠남은 충격적이었다. 늘 내게 있지만 소중함을 느끼지 못했다는 뻔한 말이 생각났다. 그래서 엄마가 떠올랐다. 오늘 우리는 졸업을 한다. 졸업장을 비롯하여 내가 누리는 이 모든 마음의 평안과 성취는 엄마에게서 왔다는 것을 알고 있다. 앞으로 매일의 평범한 평화에 취해 엄마의 소중함을 깜빡하더라도 이 소설이 떠오르는 때마다 다시 한번 사무치게 엄마에게 감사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열여섯을 지나 열일곱이 되는 이 시점까지 꼭 엄마가 아니더라도 다정한 손길과 관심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올 수 있었을까? 나의 감상과 감사가 졸업하는 친구들과 후배들에게도 옮겨가길 희망한다.
왜? 할머니의 목소리는 건조했다. 바삭바삭 마른 가랑잎을 부스러뜨리는 것 같았다. 쨍쨍하고 칼칼하던 지난날의 목소리가 아니었다. 왜 이 새끼야, 불러놨으면 얘기를 해야 할 거 아니요. 말하는 내용은 옛날이랑 크게 다르지 않은데 그 음색이 너무 기운이 없어서 가슴을 아렸다. 할머니의 목소리는 떨림이 섞여 있는 진짜 기운 없는 노인의 목소리였다. 할머니에게 희망을. 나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할머니, 우리 둘이 노루너머에 가서 살까? 할머니 입이 딱 벌어졌다.
영주가 떠난 후 동구네 집은 완전히 부셔져 버린다. 할머니는 자신의 슬픔을 모두 동구 엄마에게 분노로 쏟아내고 아빠는 자신의 슬픔에 빠져 가족을 돌보지 못한다. 고된 시집살이에도 꾹 참던 엄마는 할머니 앞에서 미친 사람처럼 장독을 집어던지고 그 길로 집을 나가버린다. 엄마는 할머니 때문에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다고 하고 병원에서는 할머니와 엄마가 같이 산다면 엄마의 건강이 아주 위험해질 것이라고 경고하는 통에 아빠는 어쩌지를 못하는 상태로 동구네 집은 거의 완전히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동구는 누구에게도 상처 주지 않고 지혜로운 해법을 찾아내던 박영은 선생님처럼 이 문제의 해답을 찾아내려고 애쓴다. 할머니는 고향 노루너미에 가서 살고 싶어한다. 고향에서 윗집으로 잠시 이사온 모실댁 할머니를 만나고 나서는 점점 그리움이 더해가고 있었다. 그래서 동구네 할머니와 함께 노루너미로 가서 살 작정을 하게 된다. 어른들이 각자의 고통과 슬픔에 빠져 있을 때 열한 살짜리 동구는 엄마가 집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자신이 할머니와 노루너미로 가기로 한다. 졸업은 나에게 익숙하고 정든 친구들을 떠난다는 것을 의미한다. 고등학교 입학은 새로운 만남과 색다른 환경을 뜻한다. 낯선 곳에 적응할 걱정과 두려움, 그리고 친구들과의 헤어짐을 동반하는 졸업과 입학이 설레일 수만은 없어서 아주 복잡한 감정을 만들어낸다. 이사를 가는 것도 아니고 다같이 하는 졸업에도 이런 마음인데 어린 동구는 엄마 아빠를 떠나게 되었으니 어땠을까 싶다. 동구의 대인배 결단을 읽으며 우리 모두 조금쯤 새로운 곳으로 나아감에 설렘과 기대를 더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어린 나이에 스스로가 제일 약자에 해당하는 상황이면서도 촉촉한 인내와 헌신으로 주변을 끌어안는 그들의 모습은 나에게 충격에 가까운 감동을 주었다. 한쪽 성의 전유물로서 칭송되는 많은 미덕들이 실제로는 거짓이나 허상에 불과하며 가치 있는 것은 오로지 인간의 미덕임을 소년들은 담담하게 보여주었다. 나와 다른 쪽의 성을 가진 사람들을 오로지 적으로만 여기고 어떻게 싸워 이길까만을 연구했던 나 자신의 태도가 참으로 옹졸했음을 느끼게 하는 그들은 나의 어린 스승이었다. 이천이 년에 소설 끝에 써있는 작가의 말에 나오는 부분이다. 여자인 작가가 소년이 주인공인 소설을 쓰게 된 배경을 설명하면서 자신에게 영감을 준 네 살짜리 소년에 대해 이야기한다. 우연히 본 다큐멘터리에서 불치병을 앓고 있는 여섯 살짜리 형 뒤에 잠깐씩 보이던 동생이다. 엄마 아빠의 모든 걱정과 관심은 아픈 형에게 집중될 수밖에 없다. 네 살짜리 소년은 바닥을 쓱쓱 닦으며 부엌을 청소한다. 기자가 부엌 청소를 어린 네가 할 수 있냐고 묻자 네 살 소년은 엄마가 힘드시잖아요라고 대답했다고 한다.
나는 작가가 지적한 인간의 미덕이라는 말이 마음에 들었다. 배려와 보살핌, 공감 같은 가치는 마치 여성의 전유물인 양 취급하지만 사실 이건 성별의 문제가 아니라 단지 인간이라면 갖추어야 할 미덕이라는 것이다. 이 소설에서 가장 약자인 동구가 가장 큰 보살핌을 펼칠 때 우리는 그가 소녀가 아니라 소년이라서 더 놀라워한다. 동구가 소년이기 때문에 무의미하게 그어놓은 사회적인 성별의 경계를 넘어 우리가 인간의 미덕을 갖추도록 노력하라는 메시지가 더 선명해질 수 있었던 것 같다.